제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하이브리드 차량을 십 년째 타고 있습니다. 아, 확실히 내연기관차보다는 연비가 좋고, 아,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DGIST 에너지공학과에서 이차전지 연구하고 있는 이용민이라고 합니다. 배터리의 모든 것에 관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배터리를 어떻게 잘 만들지, 그리고 배터리가 어떻게 죽어가는지, 그리고 배터리에 문제가 있다면 그런 문제를 어떻게 찾아내는지, 마지막으로 사용된 배터리를 어떻게 더 사용할 수 있는지, 아니면 그만 사용하고 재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제가 생로병사로 생각하는 이유는, 배터리는 충방전을 하는데요. 충전하고 방전할 때 생물체처럼 숨을 쉽니다. 충전할 때는 배터리가 약간 부풀었다가 방전할 때는 줄어들었다가 부풀었다가 줄어들었다가, 모든 생명체가 아, 우리 수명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호흡을 얼마나 빠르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명이 짧고 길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배터리도 좀 마찬가지의 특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배터리를 생물체로 보고 있고, 배터리를 잘 연구하려면 생로병사라는 관점에서 이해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전지라고 하는 거는 전기 에너지를 화학적 에너지로 저장을 했다가 다시 전기 에너지로 바꿀 수 있는 장치를 말합니다. 일 차 전지는 사실은 저희가 한번 조립했을 때가 충전된 상태니까 방전만 한번 하고 나면 더 이상 쓸 수 없는 상태를 일 차 전지라고 하고요. 이 차 전지는 방전을 하더라도 다시 충전을 하고 방전을 여러 번 할 수 있는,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전지를 이 차 전지다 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잘 팔리고 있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것이 이 원통형 형태의 알카라인 전지라는 겁니다. 크기에 따라서 A가 세 개 붙어 있는 게 있을 수가 있고 두 개 붙어 있는 게 있을 수가 있고, 뭐 형, 랜턴에 들어가는 거는 뭐 D형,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존재를 하고요. 뭐 이 차 전지 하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상용화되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천팔백오십구 년에 개발돼서 지금까지도 잘 사용하고 있는 납축전지. 지금 자동차에서도 열심히 시동을 켜는데 또는 빛을 비추거나 또는 라디오를 듣는데 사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납축전지의 부족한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개발된 전지가 니켈 카드뮴 또는 니켈 수소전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카드뮴 전지나 수소전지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에너지 밀도가 실제 전기 자동차를 감당하기엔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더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서 개발된 것이 리튬 이온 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우리 전지에서 얼마나 충전되어 있는지, 충전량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확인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전압이라는 거, 저희가 볼트라는 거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저희가 전지를 만들 때, 아, 예를 들어서 삼 볼트에서 사 볼트로 운용하는 전지가 있다. 그러면 사 볼트는 백 퍼센트, 삼 볼트는 영 퍼센트, 그리고 중간에 이제 전압대를 갖고 얘는 오십 퍼센트가 남았어, 얘는 육십 퍼센트가 남았어 라고 실제 배터리의 충전 상태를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키장에서 보면 배터리가 분명히 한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남았다라고 되어 있다가 갑자기 꺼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추운 스키장에서는 전압이 더 떨어지는 영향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이상 전지를 사용하지 마 라고 하는 전압대까지 떨어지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돼서, 그럴 때는 갑자기 전, 어, 핸드폰이 꺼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다시 이제 따뜻한 곳에 가게 돼서 전원을 켜게 되면 핸드폰을 쓸 수 있는 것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게 바로 실제 전지의 충전 상태를 전압으로 제어하고 있고, 근데 갑자기 추운 곳에 가면 전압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뭐 이런 속설이 있었습니다. 이런 배터리가 있었을 때 이렇게 혀에 갖다 대고 짜릿한 정도로 배터리를 얼마나 더 사용할 수 있는지를 예측하는 기술인데요. 전지를 이렇게 손에 잡고 이렇게 하게 되면 사람의 몸도 전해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가 흐를 수가 있습니다. 전기 에너지가 많이 들어있는 전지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은 전류가 흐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다 쓴 전지다 그러면 전류가 흐르지 않거나 미세하게 흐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되었을 때, 물론 예민하고 <laughs> 민감한, 민감한 사람의 얘기입니다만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게 틀린 얘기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배터리를 소형 전자기기, 휴대폰이나 노트북에 쓸 때는 수명 예측이라는 부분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전지가 만들어지게 되면 한 시간 충전, 한 시간 방전, 또는 뭐 다섯 시간 충전, 뭐 다섯 시간 방전이라는 조건에서 삼백 회 또는 오백 회를 충방전하고 나서 초기의 용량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만 유지가 되면 그 전지는 문제가 없다라고 다 내보냈습니다. 그렇지만 전기자동차로 넘어가게 되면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를 보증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전지가 어떻게 죽어가는지를 잘 살펴봐야 되고요. 죽어가는 속도를 제어하지 않으면 실제적으로 문제가 많이 발생하겠죠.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명을 제대로 이해하고 제어하기 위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전지를 만들고 외부에서 진단하는 방식이 분명히 있습니다. 전지를 블랙박스처럼 볼 수가 있어요. 저희가 전압을 흘려보내주고 전류가 나오는 것을 측정을 한다든가 전류를 흘려보내주고 전압의 변화를 보는데, 전지가 커질수록 너무나 많은 구성품들이 만들어낸 신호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알기가 어려워요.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전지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되겠죠. 실제 전지와 똑같은 조성과 구성을 갖고 있는 가상의 전지를 만들고 외부 요인을 줬을 때 이 전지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갖고 전지를 연구하는 것이 굉장히 앞으로는 중요한 기술이 될 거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가상의 전지라고 하는 것은 디지털 트윈 배터리를 만든다라고 제가 저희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 것은 현실에 존재하는 물체를 가상의 공간에 동일하게 만드는 쌍둥이를 만드는 것을 디지털 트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트윈 같은 경우에는 선박을 디자인한다든가 또는 자동차를 디자인하거나 또는 화학 공장을 지을 때 사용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우선은 미래 배터리의 키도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과 동일합니다. 더 작고 가볍게 만들더라도 더 오래 쓸 수 있는 전지를 찾아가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어, 배터리의 가장 큰 사용자가 느끼는 불편함이라고 하는 것은 충전 속도. 빠르게 충전을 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러면서도 어, 배터리는 안전해야 돼. 더구나 어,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에 들어갈 거고, 최소한 드론, 그리고 어, 어떤 이제 도심 유에이엠이라고 해서요, 어번 어, 에어 모빌리티라고 해서 뭐 택시, 실제 사람이 탈 수 있는 기기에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안전성에 대해서는 타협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연구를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많은 케이스에 대한 연구, 그 다음에 장기간에 대한 신뢰성에 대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많은 케이스에 대한 연구를 한다. 다시 말하면 새로운 물질을 개발할 때 여러 가지 조합이 있을 수가 있고요. 물질별 조합. 그 물질이 가장 안정하게 쓸 수 있는 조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실험으로 다 하기에는 어려움이 분명히 있을 거니 저희가 에이아이가 됐든 여러 가지의 그런 기술들을 기반으로 해서 전지 새로운 물질을 찾아내고 그 물질에 적합한 조건을 발굴하는 그런 연구가 필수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조금이라도 기여하고자 저희 연구 그룹에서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DGIST 에너지공학과에서 배터리 연구를 하시는 분은 총 다섯 분의 교수님이 계십니다.
양극, 음극, 전해질, 그리고 기타 부품에서부터 전지의 설계, 분석, 그 다음에 시스템까지 배터리의 A to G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를 세계 최고 수준으로 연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디지스트에서 배터리를 배우고 연구하는 것은 종합 선물 세트를 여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분야를 찾아서 공부할 수가 있고 그런 부분들을 조합을 통해서 또 다른 새로운 배터리의 연구 결과를 제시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배터리는 생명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터리도 더 이상 한 번 쓰고 버리거나 저희가 관심을 갖지 않아도 되는 그런 제품이 아닙니다. 배터리가 어떻게 나빠지는지를 살펴보고 문제가 있다면 어떻게 진단해야 되는지가 필수적인 시대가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배터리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배터리를 더 잘 그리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생명체다.